안녕하십니까, 신항만 대양호 선장입니다. 이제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여기 삼치를 잡을 때 그 캐스팅하는 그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릴링하는 속도, 아니면 중간에 한 번씩 박자를 주는 거, 요거를 제가 동영상으로 해가지고 일단 참고하시라고 이래 영상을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관람하시죠. 자, 오늘 사용할 메탈은 60g 메탈입니다. 은색 메탈. 자, 보세요. 자, 캐스팅 요렇게 잡고 베일 제끼고 뒤로, 항상 뒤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보고 뒤를 보면서 캐스팅. 자, 캐스팅 하시고 최하 15에서 20m 정도, 최하 15에서 20m 정도 깔아앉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지금 주위에 보면은 라이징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에요. 자, 순수 어군 탐지기를 보고 지금 삼치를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한 10초, 15초 깔아앉혔으면은 베일을 닫고 릴을 밑으로 보는 겁니다. 낚싯대를 밑으로 보고, 자, 감는 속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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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도 되고, 하나, 둘, 셋, 뒤로 쭉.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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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쭉. 자, 삼치.